네, 안녕하세요. 김소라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빵원에서 1,500만 원으로 노동청에서 체불임금을 인정받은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임금체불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포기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 찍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처음에는 근로자분께서 노무사 없이 혼자서 노동청에 임금체불로 진정을 넣으셨는데요. 노동청에 출석을 했더니 감독관이 일방적으로 이거 근로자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취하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근로자분 입장에서는 잘 모르니까 아, 이거 안 되는 건가 보다 하고 어쩔 수 없이 취하를 하신 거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억울한 거예요. 분명히 사장님 지시대로 일도 했고 월급도 받았는데 근로자가 아니라니? 그래서 저희 사무소로 상담을 오게 되셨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들어봤는데 어떻게 봐도 근로자로 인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희랑 함께 다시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감독관 입장에서는 내가 취하라고 해가지고 취하시켰는데 다시 노무사 껴가지고 진정 넣고 그걸 또 인정해야 된다고 하는 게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는 계속 똑같이 인정을 안 해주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는 포기를 하지 않았고 출퇴근 기록이라든지 업무 지시 문자라든지 급여 이체 내역 이런 것들 하나하나 증거 자료로 정리를 해서 제출을 했고요. 왜 이분이 근로자에 해당이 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것도 의견서를 작성해서 제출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검찰 수사지휘까지 받아서 퇴직금이라든지 각종 수당 다 해서 총 1,500만 원을 인정받으셨고요. 처음에 감독관 얘기 듣고 그냥 취하를 하고 그대로 포기를 했다면 아무것도 못 받은 채로 그냥 사건이 마무리가 됐을 건데 다행히 다시 용기를 내주시고 또 진정을 제기를 다시 하셨기 때문에 얻어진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근로자분들이라고 한다면 아마 임금체불로 신고를 진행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미 노동청에 신고를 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임금체불을 당했을 때 아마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숨은 임금체불이 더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퇴직금만 못 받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연차수당도 체불이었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꽤 있으니까요. 내가 지금 임금체불로 신고를 하려고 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떤 부분이 체불 내역으로 확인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거나 아니면 좀 검색을 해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하신 다음에 진정을 제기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임금체불로 신고를 계획 중이시라고 한다면 퇴사하시기 전에 출퇴근 기록, 업무 지시 문자, 급여 이체 내역, 임금명세서 이런 기본적인 자료들을 꼭 챙겨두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나중에 분쟁이 생기게 되면 이게 모두 증거로 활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챙겨두시는 걸 권합니다. 임금체불 신고는 사업장 관할 노동청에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직접 방문해서 신고를 할 수도 있고 인터넷으로 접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신고하고 나면 감독관이 배정이 되고요. 출석해서 조사를 받게 되거든요. 이때 근로자만 따로 불러서 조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사업주랑 근로자 같이 불러서 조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주 얼굴 보기 너무 힘들다 하시면 감독관한테 따로 조사받을 수 없냐 이렇게 요청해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대리인 노무사를 껴서 같이 가시면 사업주가 옆에서 압박하거나 윽박지르거나 하는 것들은 보통 하지 못하니까요. 대리인을 선임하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좋은 감독관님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가끔 노무사 없이 혼자 오는 경우에 지금 이 사건처럼 대충 취하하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사건 자체를 좀 소홀하게 보신다거나 하는 경우들도 있긴 하거든요. 감독관이 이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저는 끝까지 포기 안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근로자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당장 생계가 걸린 문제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내가 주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끝까지 다 주장을 해서 후회 없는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내가 임금체불 당했는데 너무 막막하다, 어떻게 신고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에 노동청 신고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은지 관련해서 영상 찍어둔 게 있으니까 그 내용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시나 심층 상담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클릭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근로자분들께 유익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